어느 기업도 이런 서비스는 기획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농업에 집중하십시오. 본연의 일에 집중하시고 드론과 관련된 모든 업무는 헬셀이 책임집니다. 기체를 비행하시면서 조작하다 실수로 인해 떨어지잖아요. 아, 뭐 애가 타죠, 사실은. 오늘 당장 뭐 약을 쳐야 돼. 이거 어떡하죠? 이럴 때를 대비해서 드론 닥터라는 이름으로 보험 상품 하나 준비했습니다. 일 년에 일 회에 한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저희가 리퍼 기체로 교환해드립니다. 농민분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저희가 정말 보험사랑 열심히 싸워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파낙스만이 갖고 있는 유일한 서비스, 다른 기체는 없습니다. 그 서비스를 함께 누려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헬셀의 장성입니다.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하고 농민분들에게 좋은 소식 하나 가져왔습니다. 농민분들 여러분, 방제 작업하면서 걱정이 뭐죠? 조작을 하셔다가 불의의 사고로 내가 뭐 떨어뜨리려고 떨어집니까? 조작하다 실수로 인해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걸 수리하자니 하루 이틀 기다려, 어, 심지어는 일주일, 이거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죠. 아, 뭐 애가 타죠, 사실은. 아, 농작물 막 병이 들라 그러고 오늘 당장 뭐 약을 쳐야 돼. 이거 어떡하죠? 이럴 때를 대비해서 드론 닥터라는 이름으로 보험 상품 하나 준비했습니다. 파낙스 구매를 하시는 고객분들에게 부가 상품으로 일 년에 일 회에 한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저희가 리퍼 기체로 교환을 해드립니다. 그러면은 바로 작업을 이어가실 수 있겠죠. 기다릴 필요가 이제 더 이상 없으신 겁니다. 만약에 무사고, 사고가 없으셨다 하면은 또 일 년에 한해서 연장을 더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저희가 상품을 제작을 하는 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일 년 반 이상을 소요가 됐고요. 이 보험은 저희 단독 상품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큰 보험사와 제휴한 상품이고요. 그래서 더 믿을 만하다는 거죠. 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때 나도 기체 파손보험에 부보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정해진 금액이 있는데 그 금액을 지불하시고 일 년간 보장을 받으시는 그런 제도입니다. 사고가 발생해서 나는 빨리 교체를 받아야 돼 라고 하신다면은 자기부담금을 지불하시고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고 기체를 회수하는 이런 식으로 서비스 절차가 일어납니다. 단 기체를 구매하실 때 때 일에 한해서 구매가 되시고요. 어, 죄송한 말씀은 기구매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아직 상품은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은 지금 보험사와 어, 긴밀한 협의가 있고요. 좋은 소식 있으면 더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기체를 비행하시면서 뭐 주의를 한다 그래도 실수 또는 주변 환경에 의해서 파손이 발생할 수 있는 개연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은 그냥 파손이 됐다 그래서 제 거 좀 고쳐주세요. 언제 됩니까? 매일 이렇게 발만 동동 구르고 어, 그러지 마시고요. 기체 구매하실 때 추가금 조금만 더 해서 배터리 하나 더 덜 사지 뭐, 보호 받고 한번 마음 편하게 날려보자 이렇게 하신다면은 결정이 굉장히 쉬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쫙 이렇게 기체 많죠? 다 이게 다 저희가 출고대기 상태의 그런 기체들입니다. 사실 이렇게 수요가 많고 또 농민분들이 좋아하는 요소들이 무엇인가를 저희가 늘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헬셀이란 기업은 지금 십구 년 차, 내년 이십 년 차입니다. 늘 시장을 선도하고 주도적으로 리딩하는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어느 기업도 이런 서비스는 기획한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순수하게 농민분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저희가 정말 보험사랑 열심히 싸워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파낙스만이 갖고 있는 유일한 서비스, 다른 기체는 없습니다. 그 서비스를 함께 누려보십시오. 이제부터는 농업에 집중하십시오. 본연의 일에 집중하시고 드론과 관련된 모든 업무는 헬셀이 책임집니다. 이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 일육팔팔 오삼사삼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